강원도 양양시 십 탄 하고 있어요?
어디요? 어.
강원도 양양시 십 탄입니다.
<laughs>
다시 돌아왔어요.
예쁘다.
강원도 양양시 십 탄.
여기 있어요.
낙산사요, 낙산사. 제가 찍으면 안 돼요?
이따가 해줄게요.
아니, 십 탄은 내가 찍는다 그랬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맨날 맨날 맨날
어,
맨날
어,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답다.
제가 찍을래요. 제가 찍을래요. 이제 제가 찍었어요. 네네. 와, 바다 여기 있네요. 바다. 어우.
떨어져.
바다. 바다. 사람들이 여기 위에 몰려들어 있어요. 그 중에 저희 가족은 여기 있죠. 이제 내려갈게요. 한 계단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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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계단 조심조심 내려가자.
쟤는 우산 좀 써줘. 너는 이거 와갖고.
아니, 이거 십, 십 탄이에요. 강원도. 강원도 편 십 탄. 어, 벌써 이 분이 됐네? 언제? 음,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저기 앞에 돌이 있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이거? 아, 바로 앞에 돌이 있는데요? 아, 계단이구나. 보세요. 돌이 있어요. 계단이야, 계단. 아우, 길이 미끄러우니 조심해서 걸어가십시오라고 써졌는데 사람들이 다 우산 썼어요. 그래서 지금 엄마가 우산 씌워주고 있죠. 미끄럼주의. 길이 미끄러우니 조심해서 걸어가십시오. 아, 뭐야, 갑자기? 아, 맞다. 여기 저희는 홍련암이랑 의상대가 있는데 저희는 홍련암 갑니다.
더 내려야 돼. 조심 미끄러워.
네. 어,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 저, 저도 잡, 잡을게요. 아니, 좀. 아.
안 해도 돼.
아니, 힘들다고.
엄마 이거 잡아줄게.
아이, 뭐해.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우산 쓰고 있어요. 어, 카메라가 좀 젖었다.
어, 멋있어. 이렇게 막.
와우. 바다. 이렇게 있네. 어.
어, 여기 사진 찍으면 예쁜데. 여기.
사진은 빼고 동영상.
여기, 여기.
오, 파도가 세네요.
잠깐만. 재현아, 카메라, 카메라 잠깐만 줘봐.
와, 파도 세. 어, 네, 카메라. 십 탄은 여기서 끝내고 십일 탄 그 다음엔 할게요.
아까 우리 저기 써있지? 아, 아까 우리 저기서 사진 찍었어. 오, 거기 진짜 올라가서 사진 찍고 예쁜데? 어.
파도가 세네.
아까 우리 거기, 근데, 왜?
파도가 세네요. 파도가 세.
할머니하고 여기까지 안 왔어?
어, 너무 힘들어서.
여, 여기도 안 왔어?
어, 너무 힘들어.
파도에, 파도가 세네요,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
구경할 게 많네.
어. 자, 재현아, 이거 잡아. 카메라, 이거, 이거, 이거 손 잡아, 이거 똑바로. 비가 와서니까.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응.
예쁘지? 멋있다.
써져 있어요. 어르신들과 장애인, 어린들, 어린이들을 위한 손잡이입니다.
이거 뭐라 찍어?
힘드실 때 잡으세요.
시간이 낭비, 재현아.
어, 브이로그란 말이야, 브이로그. 아, 어우, 바람. 아, 어, 참새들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 매번 사진 찍을게. 고.
네, 여기서 십 탄은 끝낼게요. 십일, 십일 탄이 마지막 탄입니다.